안녕하세요, 이레테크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를 통하여 당사의 새로운 장비를 소개할 수 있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설비는 battery propagation chamber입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이차 전지의 안정성을 테스트하는 방폭 챔버 중 하나이고, 조금은 다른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고 사용할 예정입니다. 본 장비로 비교적 용량이 큰 삼백 암페어 미만까지 이차 전지의 셀을 충전하여 heating pad에 올려놓고 급속 가열 또는 과충전, 과방전, 단락 등의 테스트를 할 때 화재나 폭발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난 설비에서는 온도의 고온 유지 및 무찌르기 시험이었다면 이번에는 다른 종류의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배터리가 폭발 손상되면서 순식간에 팔백 도 이상의 온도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에 사용되는 이차 전지는 순식간에 연쇄적으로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차 전지는 타입별로 원통형, 각형, 파우치형, 케이스의 양극과 음극 전해 그리고 분리막이 겹겹이 쌓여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본 설비는 용량과 내압의 범위가 큽니다. 챔버의 용량은 천 리터 이상이고 천 리터에서 견딜 수 있는 내압의 범위는 이십 바까지 가능한 용량으로 설계가 된 비교적 큰 방폭 챔버입니다. 본 장비로 충전된 이 차 배터리 셀을 방폭 챔버 내부에 넣고 급속 가열 테스트를 통하여 발생되는 가스의 성분, 가스의 양, 발생하는 포각, 온도, 그리고 배터리의 voltage 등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설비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본 설비의 구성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설비는 제어부, 제어부에는 온도, 전압, 압력, 기타 뭐 가스 포집 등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고, 또한 본 설비는 진공 펌프를 이용하여 내부에 에어를 뽑아내고 불활성 가스를 투입해서 배터리가 폭발, 화재가 일어날 때 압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레코더가 있습니다. 이 레코더에 온도, 압력, voltage, 또 기타 측정하고자 하는 파라미터, 수치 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도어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chamber는 실린더로 개폐가 가능하고 도어도 이십 바 이상에서 견딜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인리스 재질 굉장히 두껍게 제작이 되어서 가공한 제품이고, 모두 다 산업안전공단이나 가스안전공사에서 승인을 받은 제품이고, chamber 안에 샘플을 넣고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차 전지 propagation test chamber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